최근 핸드폰 약정이 끝난 키메라토큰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녀석 눈이 겁나 높다는 거다.
아, 핸드폰 바꿔야 되는데. 갤럭시 S23? 예? 얘 색깔이 왜 이래? 송편이야? 아이폰 14. 내 스타일은 아니야. 너 아웃! 내 스타일 탈락이야. 라떼는 얘 색깔 예쁜 게 많았거든요. 노트9 오션 블루, S10 5G 그 크라운 실버, 노트10 아우라 글로우, 10 플러스 아우라 블루. 아, 삼성은 무조건 펜이 있어야 돼, 나는. 삼성은 무조건 펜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폴드는 방진이 안 되잖아. 내가 쓰는 폰이면은 많이 위험한 일 많이 많을 거여서 거의 핸드폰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야 된다니까. 내가 쓰려면. 폰도 지금 폰도 너무 떨려가지고 모서리가 다 사갔거든요. 아이폰 15 존버 중인데 그 15에 블루가 나온다는 그 소문이 있고, 지금까지 유출된 그거 유튜브 보니까 한 80% 정도 블루인 것 같거든요. 저희 그 스파이디 센스로 감지한 결과. 만약 블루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1년 꿀어야죠. 내년 S24랑 아이폰 16에서 뭐 색깔 마음에 안 들면은 또 1년 꿀어서 뭐 S25. 아니, 나는 성능보다 디자인, 색깔, 이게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색깔이 안 예쁘다, 디자인이 구리다 안 써요. 모든 그 삼화일체가 다 돼야 돼, 나는.